네, 안녕하세요. 스티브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 신규 상장 게임주 크래프톤입니다. 일봉이고요. 일봉 차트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직전 고점 이렇게 돌파한 거 보이시나요? 요게 한 51만원 정도 되죠. 자, 51만원을 이게 최고가로 하는 지점을 뚫었어요. 그죠? 자, 이게 돌파 매매의 전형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죠. 자, 여기 이제 이게 어떻게까지 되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고요. 요거는 이제 제 채널에 유튜브 채널 보시면 여기 커뮤니티라고 있죠. 요 커뮤니티에다가 한번 관심 종목들을 한 번씩 올려보곤 하는데요. 여기 보시면 제일 위쪽에 여기 보시면 주식은 전략, 여기다 크래프톤을 제가 추가한다고 이제 어제 그 종목은 이제 크래프톤을 제가 추가한다고 제 유튜브에다가 한번 올려놨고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죠? 주식은 전략 돌파 대기 이렇게 해놓은 곳에 여기에 이제 댓글로 제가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크래프톤을 한 개 추가한다 라고 이제 글을 올려드렸어요. 그리고 나서 현재 시점에 보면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큰 매물을 소화하는 거 보이고, 지금 51만원을 뚫어 버렸는데 이 51만원이라는 가격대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지금 52만원에 보는 것처럼 큰 물량이 이렇게 있었어요. 요걸 이제 먹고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거든요. 요거 분차트로 보면 이렇게 좀 마이너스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, 네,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직전 고점이거든요. 여기 직전 고점을 보면 여기에 거래량이 이렇게 많았죠. 자, 이 지점을 돌파하는 모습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면 이제 밑으로 안 오고 위에서 노는 현상이 생기죠. 돌파를 할 때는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쭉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실리거든요. 자, 이건 지금 관찰 중인 상태입니다. 이렇게 쭉 오늘 상승해 주는지 한번 지켜보고 나중에 결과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도 수익 나는 하루 되세요.